요즘 왜 이렇게 안 팔려 지프가? 좀 얘기 좀 해.
형님, 제가 여쭤보고 싶어요. 왜 저희 차 안 팔리나요?
가격 저항이 제일 큰 게 아닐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1억 2120만원. 물론 할인을 하기 때문에 조금 가격은 내려가긴 하는데 왜 1억 2천만원대의 그랜드 체로키가 형성이 됐는지 그거를 보기 위해서, 왜 가격 저항이 이렇게 심하게 생기게 됐는지 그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제 후배가 운영하고 있는 튜닝샵에 잠깐 방문을 했거든요. 물론 제가 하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명칭이라던가 이런 거는 다소 틀릴 수 있다는 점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요. 어떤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랜드 체로키가 이렇게 비싼 가격대, 우리가 생각하는 비싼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지 여러분에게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단 하체를 보기 전에 쓸데없이 그랜드체로키4xe 4xe 모델의 가격을 상승하게 만드는 몇 가지 옵션이 있거든요. 그 옵션 중에서 최근에 제가 알게 된 두 가지 옵션만 보여드리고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고속도로에서 고라니나 멧돼지를 보신 분들한테는 필수 옵션으로 다가갈 수 있겠지만 아주 하이 클래스 차량에만 들어간다는 이 나이트 비전이 지금 그랜드체로키4xe 4xe 모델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옵션이 꼭 필요한가 싶기도 하거든요. 이것도 쓸데없이 가격을 올리는 그런 옵션의 한 종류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제가 어제 시승한 이 53 AMG가 275짜리 타이어에 20인치짜리가 껴져 있어요. 요코하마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 그랜드 체로키는 21인치에 275짜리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근데 400마력짜리에 끼는 타이어를 272마력짜리 PHEV에 껴놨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요. 타이어도 피넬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쓸데기 없는 옵션들, 여기에 전자식 룸미러를 넣어주는 그랜드 체로키의 이 옵션 선택 사항 상당히 좀 대단하다고 느끼긴 하거든요. 자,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없는 하체 리뷰를 이제 영상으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드 체로키를 지금 하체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뭐 제가 이제 전 메카닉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하체를 제가 정확하게 볼 수는 없는데 일단 그래도 후배가 여기 튜닝샵을 운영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주로 하는 게 이제 캘리퍼 도색이라던가 이런 걸 많이 하고 있는데, 네, 가는 길에 한번 들려봤습니다. 일단은 처음부터 부직포가 좀 있네요. 예, 이런 부분 지금 이제 부직포 형식으로 해갖고 아래에 그 언더커버를 형성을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주 복잡한 지금 뭐 서스펜션이 있는데, 네, 서스펜션이 아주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전방 후방 전부 다 이제 링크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multi-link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좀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앞쪽은 보통은 이제 WC bol이나 아니면은 이제 맥퍼슨 스트럿이라 해서 스트럿 하나 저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 저 위에 이제 알루미늄 되어 있는 스트럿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지금 multi-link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런 데 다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네요. 네, 이런 부분. 예, 이것도 합금 재질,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해갖고 이렇게 이어져 있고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저 위에 되어 있는데 펌프가 서스펜션을 지금 에어 서스펜션 이제 그 확인했는데 여기 이제 AT 자회사에서 나온 건 아니고요. ZF에서 제작된 에어 서스펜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ZF 하면은 보통 이제 그 트랜스미션 만드는 회사로 잘 알고 있는데 이런 이제 에어 서스펜션도 뭐 계열사도 마찬가지고 제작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가장 뭐 유럽 회사죠. 독일 회사 중에서 신뢰성 높은 회사에 네, 이런 장치가 달려있죠. 그러니까 지금 그랜 체로키가 미국 차라고 얘기는 하지만 실제 하체를 보게 되면 전부 고급 합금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의 뭐 쇠 재질은 지금 눈에 보이는 건 거의 없어요. 없고요. 지금 서스펜션, 에어 서스펜션 자체도 예, 요것도 쇼버 자체도 지금 이제 독일 걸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가격을 형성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배터리 팩이 15kWh짜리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삼성께 들어가 있네요. 삼성 제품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마크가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예, 여기 삼성 배터리 시스템이 SDI에서 만든 거네요. 삼성 SDI. 네, 배터리 팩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 하나 배터리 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배터리 팩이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양쪽에 지금 15kWh 정도 되니까요. 7.5, 7.5 정도 되는 배터리 팩이 좌우에, 네, 여기 그 배기 파이프 양쪽 좌우에 거의 그 조수석 바닥 쪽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게 지금 PHEV 모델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독특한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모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여기 배터리 팩 쪽에 양쪽에 되어 있는 부분을 감싸는 게 있거든요. 이쪽 멤버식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데 여기랑 연결되어 있어요, 멤버가요. 근데 요것도 지금 차체 쪽이나 이런 거에서 좀 밸런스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요것도 지금 쇠가 아니고 알루미늄 <laughs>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지프가 사실 6천만 원대 나오려면 요런 거 다 쇠로 만들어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앞에 멤버라던가 이런 부분 여기만 지금 주철로 되어 있긴 한데 다 쇠 재질을 많이 사용해야 돼요. 근데 뒤에 multi-link로 되어 있는 부분도 보게 되면은 이런 부분이 이제 lower arm이나 이런 재질로 되어 있는 부분이 전부 다 알루미늄 재질이에요. 지금 쇠가 거의 없습니다. 네, 쇠 재질로 되어 있는 부분이 거의 없고 네, 지금 서스펜션에서 요 에어 서스펜션만 지지해주는 이쪽 부분만 지금 스틸 재질로 좀 되어 있고, 아마 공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얇은 스틸 재질로 에어 서스펜션 관련된 이 펌핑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요. 예, 이 부분만 지금 잡아주는 지지 역할만 해주고 있고, 나머지는 하체 이제 후방 쪽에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은 전부 다 뭐 재질 자체가 상당히 좀 고가 재질이라고 할 수 있는 알루미늄 합금식으로 multi-link 방식으로 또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아마 좀 뭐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지프하면 좀 이제 좀 저렴하겠지 생각하시는데, 다 이런 게 다 지금 독일 ZF사 제품들 사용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뭐 제품이 들어가 있고, 이 조인트는 <laughs> 지금 여기 피아트 크라이슬러 명판이 또 적혀 있네요. 그래서 지금 FCA 제품이 그대로 다 이식이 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아마 가격이 뭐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고 가격 저항이 좀 있겠지만 좋은 재질의 제품으로 다 장착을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게 가격에 좀 일부 반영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뭐 배터리 회사들 보통 뭐 LG하고 많이 하고, 요즘에 벤츠 같은 경우에도 뭐 중국 배터리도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삼성 SDI하고 또 배터리 팩 장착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가격 상승분이 어느 정도 반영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이쪽에 이제 subframe만 네, 스틸 재질로 되어 있는데 되게 좀 얇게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multi-link라던가 지금 이제 사륜구동 모델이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차동 기어나 이런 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이제 드라이브 샤프트 부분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거를 연결하고 지금 PHEV 전기 모듈 쪽하고 같이 연결을 해서 해야 되니까 한정된 공간에서 하기에는 요 아마 subframe 자체도 그 뭐 공간적인 제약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아마 요 스틸로 해서 얇게 주물을 만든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것도 뭐 알루미늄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래도 그 에어 서스펜션이 펌핑이 되게 그 시공간 쪽으로 많이 일어나거든요. 자유자재로 이제 뭐 이제 시동 껐다 켰다 뭐 트렁크 열었다 닫았다 할 때 에어 펌핑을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알루미늄 합금보다는 요 스틸 재질로 하는 게 훨씬 더 네, 하체하고 연결했을 때 네, 구조상으로 봤을 때 더 안정적이지 않겠나 생각을 해서 이런 부분 아마 스틸 재질로 이런 부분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뭐 multi-link 방식은 전부 다 그 이제 다 알루미늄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고급 재질로 좀 되어 있고요. 마감이 생각보다 이게 미국차가 맞을까 싶을 정도로 예전에 그 한 10년 전에 엉성했던 미국차하고 너무 틀려요. 지금 하체가 거의 다 언더커버로 다 방음이 되어 있습니다. 다 막혀 있는 상태고 방열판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배기 파이프도 지금 아주 깨끗한 상태로 잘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리고 부식 방지를 위해서 이런 부분 열 때문에 좀 취약하긴 한데 이런 것도 지금 네, 내열 처리를 좀 많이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그랜드 체로키 하체를 조금 살펴봤습니다. 제가 이제 메카닉은 아니기 때문에 뭐 subframe이라던가 아니면 cross member라던가 이런 명칭을 약간 좀 다 제가 잘못 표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이 댓글로 좀 지적을 해주시면 다음에 제가 좀 공부를 해서 그 부분을 조금 더 보완하도록 하고요. 일단 하체만 봤을 때는 거의 미국차 수준은 아니라고 제가 생각됩니다. 국산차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좀 고급 재질을 좀 많이 사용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 이런 부분 때문에 차의 완성도가 좀 좋아지긴 했지만 가격이 어느 정도 상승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특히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중국 배터리를 사용해도 무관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삼성 SDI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는 게 상당히 좀 인상적이다, 이런 부분도 좀 있기는 합니다. 물론 이제 가격 저항이 좀 생기긴 하는데 제가 이제 최근 뉴스를 들게 되면은 뭐 일본 브랜드에서 PHEV 요 비슷한 경량 뭐 이제 midsize SUV가 나올 예정인 차가 있거든요. 그것도 한 1억이 조금 넘어갈 가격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아마 싸게는 못 만들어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PHEV가 조금 더 많아질수록 그랜드 체로키의 가치는 조금 더 상승되지 않겠나, 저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예측해 봅니다. 저는 atent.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